자, 우리 이번에 옥수동 갔다 왔는데 한번 이제 후기를 좀 얘기를 해봐야지. 느낀 점들.
네.
어땠어? 우선 뭐 이 지역의 어떤 장점 좀 얘기해보고 단점 좀 한번 비교해보고 다른 지역하고도. 이 지역 어땠어 느낌이? 뭐가 좋았어? 뭐 느낀 게?
일단은 구옥 말고 신축으로 봤을 때 리버젠이랑 파크힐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거든요.
금호역 주변에 있는.
네, 금호역 인근에 있는 데인데 여기가 신축 아파트인데 엄청 조용해요. 그러니까 다른 막 신축 아파트 단지들, 대단지들 같은 경우는 사람이 많고 막 시끌벅적하고 차도 많고 한데 여기는 좀 조용하고 아늑하고 근데 역이랑 가깝고 강남이랑 가깝고 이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지역.
조용하기도 해. 비싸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거는 안, 싸진 않죠.
싸? 그렇죠.
비싸죠. 제가 좋으면 다른 사람도 좋겠죠.
네.
근데 그만큼 되게 아파트 조경이라던가 단지 내 상가라던가 이런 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괜찮다라고 개인적으로도 생각이 들 정도로 좋았어요.
신축의 장점이 확실히 두드러지는. 이종석 팀장.
그럼 뭐 아까 뭐 살짝 얘기가 나온 것 같긴 한데 결국에는 뭐 압구정 접근성이 제일 좋은 거죠.
압구정이 뭐가 있다고 압구정 접근성? <laughs> 강남 접근성?
아, 강남
우리 집.
강남 접근성.
그러니까 그렇지. 바로 다리를 건너면 압구정인데 압구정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강남의 뭐
<laughs> 그렇죠. 접근성이니까.
입구라고 보면 되니까 강남에 대한 접근성이 되는 거지.
확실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도로의 접근성, 강변북로, 그리고 강남, 한강 고수부지 이런 것에 대해서 그 장점들이 확실히 있는 게
음. 그죠.
네.
아무래도
눈에 띄고.
있죠.
옥수역에 있는 건 한강으로 바로 되니까 그런 거라는 거죠.
근데 여기 그 옥수역이 사실 그렇게 따지면 강남이랑 접근성 훨씬 좋잖아요.
음,
예, 근데 여기는 신축이라는 메리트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확실히 몇 가지 보면 장점들이 있긴 한데 큰 특징, 뭐 단점이라고 얘기를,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한남뉴타운도 이제 구릉지니까 <clears throat> 뭐 단점이라고도 좀 긍정적으로 해서 뭐 특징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지역의 구릉지 느낌은 어땠어? 가던 게?
사실, 예,
나는 사실 좀 힘들었어. 우리가 돌아다니면서 다니라고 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산 타고 왔을 때
예. 확실히 옥수동, 옥수역에서 그 한남하이츠까지 올라가는 저희 맨 처음에 올라갔던 그 길은 아니요, 한남하이츠.
금호역까지.
거기까지 올라가는 그 언덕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옥수역에서 리버젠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데는 굉장히 가파른데 이제 그 도로, 대도로, 그 큰 도로에서 리버젠까지 가고 리버젠에서 또 파크힐스까지 가는 그 언덕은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 길은 그렇게 구릉지가 심하지는 않았거든요.
위쪽으로. 메인길. 그래?
결국에는 지하철에서 내려서 버스가 없이 꼭대기 쪽이나 위쪽으로 가기엔 좀 부담스러운.
근데 그럴 이유는 특별히 없지.
옥수역에서는.
그러니까 딴 사람들이 뭐 옥수역에
금호역으로 가면 되니까, 그죠?
아, 솔직히 그런
내려가고 금호역 갈 이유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구릉지에 대한 그런 단점들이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다는 거지.
왜냐면 이동을 그 실거주하는 사람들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자기 역에서 내리면 돼.
자기
자기 버스.
마을버스도 엄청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여기는 마을버스가 되게 몇
네.
그래서 마을버스 타고 가면 되고.
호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보니까 마을버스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 수시로 계속 도는, 예.
골목골목 그 언덕의 단점을 좀 보완하려고 한 것 같았고,
음,
그래서 크게 뭐.
근데 뭐 이 지역에 대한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은 단점이 우선 구릉지라는 자체는 우선 단점으로 다가오겠지.
단점? 응.
네.
또 다른 거.
그리고 여기가 뭐 기사에서도 너무 많이 나오지만 학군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와요. 이거는
이촌하고 똑같이 비슷하게.
이촌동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금호동에 금호고등학교가 이제 신입생을 받았거든요.
음.
올해가 1학년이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그 고등학교에 대해서 고등학교가 아예 없었으니까 뭔가 좀 해소가 됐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도 나는 고등학교만큼은 강남으로 보내야겠다라는 수요도 있고.
근데 지금 뭐 이 얘기 연장선으로 하면 막 커뮤니티나 이런 데만 봐도 지금 학군이 많이 모자라요. 그러니까 애들 초, 중은 괜찮은데 고등학교 가기에는 좀 안 좋아. 그래서 다시 강남에 살다가 옥수 와서 애들 초, 중으로 보내. 그리고 다시 강남으로 간 사람 이런 사람들 많은 그런 단점이 있는 거야.
예, 많아요.
똑같은 것 같아 이촌하고. 특히 얘네도 이촌동도 어느 좀 부유층이 살다 보니까 젊었을 때는 어릴 때는 그렇게 보내고 나머지 좀 커버리면은 고등학교 때는 아무래도 이제 명문을 찾는 그러한 어떤 화이트 칼라층인 듯한 느낌?
그런 단점들. 음.
그렇죠.
그래서 이사는 이제 또 가는 약간 한번 들렸다 가는 지역의 특징이 크고, 내가 보니까 아까 낮에 보니까 그 주변에 그 이 지역의 나이, 지역에 거주하신 분의 나이대는 조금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음. 아니,
옥수역 쪽은 그런데.
확실히 옥수역 쪽에 확실히 젊진 않았어 사람들이.
옥수. 어.
근데 저 위쪽에 신축 뭐 리버젠이라던가 파크힐스는 되려 좀 젊은 층들
일을 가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음.
아까 전에 그쪽에 뭐 나오는 차들이 뭐 페라리나 뭐
엄청 와 포르쉐
비싼 차들.
포르쉐 막 이런 거 나온 거 보니까 층들이
벤틀리 <laughs>
그리고 주차돼 있는 차들도 고가 차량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경제적으로는 좀
많았어요 진짜.
여유 있고,
동네 여유가 있는 동네였고,
음.
그리고 분명히 좀 나이대도 좀 젊은, 그러니까 위층은 그러니까 금호는 약간 젊고 옥수는 약간 나이가 있고 지역 자체
아,
역
느낌이.
그런 느낌이.
근처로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아까 단점에서 뭐 얘기했듯이 뭐 그 옥수역 쪽을 내가 했으니까 좀 이게 단점이라고 놓고 보면 사업적인 부분인데 뭐 좀 이따 사업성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지 모르겠지만 이게 재건축하고 리모델링을 한단 말이에요, 이쪽에. 근데 리모델링이 사실 좀 구조적인 문제에 있어서 사업성이 좀 갈려.
그런 거는 좀 복잡하니까 좀
그거는 우리가 뭐 얘기해주면 좋지만, 어,
그러면은 좀 시간상 얘기 때문에 좀 써주던지 그렇게 하고 뭐 이쪽에 넘어가 보자. 뭐 분명히 장점들도 있고, 그러니까 금호하고 옥수라는 게 좀 특징이 좀 약간 상반되는 느낌이 있다는 거.
음,
거기에 따라서 이제 장점 단점이 있고, 투자 가치 한번 따져보게 되면은 투자 가치하고 거주 만족도 한번 따져볼까?
음.
만약에 투자를 하겠다면은 하겠어? 여기?
뭐 살면서 투자가 자연스럽게 <laughs> 그냥 거래가가 올라가면 매매가가 올라가면은 정말 좋을 텐데 이거를 단기 투자로 바라보기에는 조금은 타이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뉴스에서 보면은 투자냐 투기냐 막 이런 얘기가 많이 있어서 그 막 여러 채 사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네, 왜냐면 리버젠 같은 경우도 작년 12월보다 지금 1억 이상이 올랐고요. 파크힐스가 16년도에 준공 들어가가지고 이제 입주 시작하는데 입주 때보다 2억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단기로 봤을 때 이게 사실 이런 것들이 위험해.
그러니까 완전히 빡 오른 거죠.
단기에 팍 오른 것들 있지. 그거는 만약에 따라가게 되면은 막차 타는 거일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거든.
근데 여기가 뭐 어찌됐든 실거주 만족도는 분명히 있는 데라서 오르기는 오를 텐데,
땅값이 오른 것에 따라서 뭐 그런 것처럼.
뭔가 오르기는 할 텐데 이게 팍이 있기에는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치.
여기는
아직은 옥수에 대한 느낌이나 금호에 대한 느낌이 좀 되게 유명하진 않잖아.
그냥 강남이 오르면 그냥 그거에 따라서 여파적으로 오르는 동네일 뿐이지 뭘 해서 오른다는 개념은 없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 뭐 장기, 우선 단기에는 안 될 것 같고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단지에서 갈릴 것 같아요.
압구정처럼.
왜냐면 이게 사업성이 좀 갈리는 게 있어요.
정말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데는 구조가 별로 아까 말한 것처럼 구조 때문에 이게 사업이 제한되는 데도 있는데 추진하는 지역도 있고, 이건 진짜 추진만
네.
아까 전에
해도 딱 두 배 장사하는 그런 데도 있고, 근데 그거는 직접적으로 얘기는 좀 부담스럽고 하니까.
음.
결국은 이 지역은 단기 투자 지역은 우리가 로서의 어떤 추천을 어떤 그런 설명을 하지 않는다.
단기는 아니고
여기는 장기를 하되 그냥 갖고 있되 거주를 하면서 하는 것이 어떤 제일 좋다.
장기를 하되 추가적으로 선별적인,
당연한 말이겠지. 당연한 말이지만은
선별적으로.
근데 사실 리버젠이랑 파크힐스도 예전에 네, 9억이었는데 그때도 이거 고점이라고 막 이랬거든요.
그만 사실에 왜 이렇게 이어워. 사실
이
9억일 때.
고점이
얘기는 서울 모든 지역에 통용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고,
그래요. 이건 빼기.
근데 왜냐면 빼는 게 아니라 근데 이 말이 맞기도 한 게 지금 부동산 시장이 계속 올랐잖아요. 몇 년 동안에. 근데 이제 점점 네거티브한 의견들이 많이 있는 거지. 그리고 요 8.2 대책이 딱 나오고 나서부터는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이 얘기는 사실 옥수 이쪽이 얘기가 아니고 그냥 서울이라는 똑같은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 한남도 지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얘기니까 여기만의 지역적인 특징은 아니고.
그러면은 투자는 이제 정리가 됐지.
네.
거주를 했을 때 그냥 만약에 살아 수 있어. 여윳돈은 옥수에 살 수 있는 여윳돈이면은 다른 지역도 살 수 있겠지 어느 정도. 옥수에 살고 싶나라는 질문을 했을 때
네. 저는 아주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추천합니다.
아주 긍정적으로 뭐가 그렇게 좋았어?
몇 가지만.
일단은 그 신축 아파트를 따지고 봤을 때는 동간 간격이
근데 금호를 얘기한 거네. 금호역 주변을. 옥수역이 아니라.
네, 뭐, 네네. 신축 아파트 주변으로 봤을 때 동간 간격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정말 시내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조용하고, 그래서 여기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고요. 옥수 같은 경우에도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뭔가 시끌벅적 소란하지 않아요. 근데 그리고 교통도 되게 좋고, 근데 저는 뭔가 막 그 도심의 그런 느낌보다는 좀 아늑하고 조용한 데가 좋은데,
확실히 그런 금호역이 근데 몇 호선이야?
3호선.
3호선이지.
네.
3호선이면은 매력적인 라인이긴 하네.
옥수 다음에 바로 압구정이니까 강남이랑도 바로 연결되고.
그치. 어. 강북도 중심 들어가고 강남 정도 메인.
네. 그래서 저는 별 4개 정도 줄 수, 4개 반?
별 4개 정도?
5개 만점에?
4.3점. 상당히 아 4개 4.5점.
네, 그리고 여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지금, 어,
상당히 높네. 혹시 만약에 그러면 이종석 팀장 동일한 이제 전세를 얼마지? 한 7, 8억 정도가 있어. 그러면 옥수로 갈래? 아니면 주변 지역에 딴 데 갈래라고 할 때.
근데 이거는 보고 있는 사람 개인마다 다른 게 나의 입장이 또 다른 게 내가 직장이 이쪽 근처가 아니고 내가 아니 생활 편의시설 좋아, 다 좋아, 다 좋은데 나와는 맞지 않다.
음.
난 나와는 맞지 않아. 왜냐면 내가 직장이 이쪽 지역도 아니고
직장이라는 것은 어차피 너무 큰 변수이기 때문에 그냥 직장이 근처라고 했을 때 4점과 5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줄 수 있느냐는
했을 때는 괜찮아. 그렇게 되면 한 4점 정도? 왜냐면 뭐 상가들도 괜찮고 뭐 아파트 단지도 조성도 잘 돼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좋다.
주변이 만족스러웠다. 학군이나 아까 그러니까 학군이나 방금 말한 것처럼 또 뭐 있었지?
내 나와는 상황이 맞진 않지만 다 다르니까
뭐 직장이나 뭐 이런 거는 따져버리면 따져버리면은 다 다르니까 이 지역을 갔다 오고 나서 나의 느낌 나는
그런 거라면 저도 뭐 어,
4점? 나도 여기 상당히 그러니까 만족도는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어떤 도로 그러니까 교통도 되게 좋았어. 한강변, 강변 북로든 올림픽대로든 잠실이든 이런 접근성도 되게 좋았었고 그리고 그런 옆에 산이 있었지.
그런 면에서는
산.
네.
그리고 한강의 접근성도 되게 좋은 지역. 그런 것들. 병원은 어디로 가야 되나?
병원은 순천향.
순천향.
결국은 순천향인가?
아, 순천향.
<laughs> 아니면 한양대병원?
뭐 그런 것들. 한양대도 가깝네. 한양대도 가깝겠다.
아, 한양대병원.
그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인 마트는 어디 있어?
마트는, 왕십리 마트는 좀 뭔가?
마트는 아파트 상가에 큰 마트 있어요.
아, 근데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무슨 땡땡 마트 다 있더만.
커뮤니티에서 리버젠이랑 이런 거.
그거는 마트가 아니라 슈퍼인데 이름을 마트라고 한 거고 내가 말한 건 A, B, C, D 이런 마트를 말해.
아니 뭐 어디 뭐 L이나 E에서 나온 자사들 그 대형 마트 1층 통으로 쓰는 상가 다 있는데 그 정도면 충분하지.
근데 여기 진짜 강남으로 안 넘어가도 살만하다라는 그런 글이나 의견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실제 거기 사는 사람들은 상당히 만족, 나도 한 4점 정도 줄 수 있는 좀 그런 지역인 것 같아.
실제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만족스러운.
그러면 이 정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장점도 얘기했고 단점도 좀 나눠봤고 투자 가치는 아니라는 거 우선 단기는
단기는 아니야.
단기는 아니고 장기도 선별적으로 어디 단지별로 좀 온도차가 있고.
선별적으로 들어가면서 혹은 거주를 하면서 같이 들어가서 장기로 하면 나쁘지 않은 지역이다.
네네네.
그리고 거주 만족도는 우리가 제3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여러 가지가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4, 4, 16.5네. 그러면 3, 5, 15, 3, 4, 3, 5, 3, 몇 점이야?
14점.
아, 12, 4, 3, 12네. 12.5네. 그러면 4점대 이상 나오네. 4.1, 2점 이렇게 나오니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지역이었네.
4점은
그럼 이렇게 우선 분석은 좀 끝내보고 우리 다음 주는 어디 갈까?
다음에는 이제 반대편.
한강변을 우리가 지금 계속하고, 이게 한강변 1, 2, 3탄이거든. 동부 이촌동, 서부 이촌동, 오늘 옥수 금호.
근데 뉴스에 요새 마포 되게 많이 나오던데.
다음 어디 가볼까? 마포가 어디 갈까?
마포, 서울, 마포.
마포 진짜 많이 나와요.
마포가 말할 게 많아.
마용성. 우리 용산 했고 성동구 했으니까 마포 가야지.
마래푸도 있고 더 멀리 가지만 이번 이쪽으로 가보자고.
에. <laughs>
이렇게 다음 시간에는 마포를.
마포.
네.
다음 시간에 마포를 가겠습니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카페 홍보 좀 해주세요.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카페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